아니, 배고파갖고 치킨 먹으려 그러는데, 그 뭐야, 밥 먹으면서 방송 잠깐 하고 갈라 그랬지.
할로.
이게 무슨 치킨이 제일 맛있니?
굽네 치킨 먹을까? 아, 지금
근데 그거잖아. 튀김 안 되어 있는 거잖아.
어
아, no. 제일 싫어요. 치킨에 튀김이 있어야죠.
60개 치킨 먹을까?
아, no.
왜 다 지금 준비 중이래?
좀 프리미엄 같은 데 없어? 얘, 근데 다리살로는 그런 거 못해?
안녕하세요. 뭐?
다리살인데 뭐 스노잉반, 양념반 이렇게 못해? 어.
거시기 뭐야? 순살, 우리나라에서 순살 치킨은
아니, 순살 말고. 어머, 이걸로 보니까 채팅 잘 보인다, 야. 어머, 나 왜 이렇게 족같이 나오니? 어머, 얘, 씨발, 나 이걸로 봤는데, 어머, 내 얼굴 왜 이렇게 족같이 생겼니? 어머, 잠깐만. 모자를 안 쓸까? 얘들아, 카페 인테리어 어느 정도 된 거 보여줄까?
진짜 히비스커스님, 진짜 히비스커스님 목소리 같아. 저 맞는데요?
어. 의자 바꿨어. 의자 블랙으로 바꿨고, 그리고 여기 그림 3개 바꿀 건데, 벽 색깔 차콜색으로 바꿨어. 천장이랑 이어지게. 여기 원래 초록색이었잖아. 근데 오늘 이제 차콜색으로 바꿨어. 괜찮지? 그리고 여기에 이제 벽화 들어갈 거고, 여기 이제 이렇게 되어 있어. 여기 이제 벽화 들어갈 거야. 여기 벽화 들어가고, 여기 이제 빨대랑 냅킨 넣는 그 수납장 같은 거 셀프바 나올 거고, 그리고 여기는 약간 감성충들을 위한 의자 일부러 좀 좋은 걸로 놨어. 여기 의자 되게 편해. 내가 말한 대로 의자 편한 거 놓고, 조명 켜면 저렇게 불 들어와. 여기 어때? 아, 해피. 내가 그 채널에다가 채널을 바꾼 이유 적어놓고 막 우울한 사람들 내 방송 보고 우울증 치료됐다는 사람들 너무 좋더라고 내가 이 얘기를 걸어놨잖아. 어머, 근데 하루에 막 10통씩 우울증 치료가 됐다는 거야. 무슨 마법사도 아니고 내가.
<laughs>
아, 맞잖아. 뭐 내가 거기 방송 채널에다가 어머, 내 방송 보고 우울증 치료한 사람들 들으면 너무 좋아 이랬더니 막 하루에 막 10명 20명씩 학두님 방송 보고 우울증이 치료됐다고. 무슨 마법사야 씨. 아니 근데 처음에는 너무 고마운데 이게 그게 아니라 너무 많이 오니까 막 약간 이런 거 있지.
어, 닥터 강인의 뭐라며.
말이 돼? 약간 이런 거 있지.
아, 의아한.
이렇게 많아? 약간 이런 식으로.
의아한.
아, 많더라, 야. 아, 많더라, 많더라.
그니까.
뭔 말을 못하겠어요. 아, 옛날에 그거 생각난다. 옛날에 뭐였지? 내가 집에 우산이 없다고 한 적 있거든? 방송하는데. <laughs> 우산을 씨발 배달을 시켰는데 우산이 한 60개가 온 거야.
우와.
뭐.
아, 뭔 말을 못하겠어. 뭐 먹어요? 과제하면서 귀로 듣느라 못 봤네. 어머, 치킨? Hello?
썸네일.
아, 썸네일 안 걸 건데?
내 썸네일 말하는 건데?
아, 맞아. 어머, 웃겠다.
그래.
왜?
오호.
아, 맞아. 미안해. 하얀 치킨이 아니라, 아, 스노잉.
스노잉.
아, 뜨거워.
맛있다.
이게 너 코카콜라 무슨 파야?
뭐?
콜라 무슨 파야?
코카콜라.
난 펩시.
왜?
펩시가 더 맛있어.
그래, 네가 허드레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
코카콜라는 탄산이 너무 세.
나 사실 땡걸 좋아해.
아, 탄산이 나는 그렇게 센 거 안 좋아해. 난 펩시파.
나 그래?
펩시가 더 맛있다.
갈라서. 건방진년.
개어이없어.
건방진년.
응? 어?
어? 코카콜라랑 펩시도 그 눈 가리고 먹으면 구분하겠니?
구분해, 나는.
구분해?
어.
어, 넌 천재다, 야.
너도 구분할 거야?
그래?
어.
조용히 해봐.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거 하려고 조용히 하는 거야?
당연하지.
<laughs> 아, 씨발, 프로예요.
이야.
어.
그럼요, 그럼요.
머리 아프다.
어, 뜨거워.
옆엔 일반 친구분이가, 일반 남자와 호모의 콜라보레이션.
아, 진짜 먹는다.
네.
아, 너무 먹는데.
내가 요새 미는 유행어 찾니. 콜라보레이션.
먹는데 왜 그래.
레를 약간 가성으로 해야 돼. 콜라보레이션.
<laughs>
아. 어쩜 이렇게, 근데 시즌마다 입에 착착 달라붙는 단어가 딱 생겨요.
그러니까.
알지? 아.
안녕.
어. 두 분 어떻게 친해지게 됐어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그게, 원래는 처음에 사이가 이렇게 그렇게 친하지도 않고 안 좋지도 않다가, 같은 반이 됐는데, 내가, 그러니까 서로 별로 그렇게 탐탁지 않아 했어. 나는 얘를 보면서, 저 새끼 뭐야 이러고 얘는, 아, 지존 게 존나 깜싸네. 그냥 그런 사이였는데, 막상 얘, 이제, 내가 이제 말이 많잖아.
그치.
얘도 보통 많은 게 아닌데, 아니, 옛날엔 네가 더 많았다. 그치, 말이.
저 말 좀 진짜 많아요.
근데 얘가 막 계속 장난을 쳤어, 나한테. 근데 어머 재밌더라고. 그래갖고 막 정신 차리니까 계속 친해져갖고 3학년 때도 같은 반 돼갖고.
어차피 친해질 애들은 자연스럽게 친해지게 돼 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얘랑 나랑 그런 게 있어. 좀 건전하게 놀아. 맞지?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손이 없어, 둘 다. 근데
막 중학교 들어가면은 막 같은 반 애들 중에서 담배 피는 애들 한 15명 되잖아. 20명? 그치?
아, 너무 많아.
근데 우리는 담배도 안 피지. 또 사적으로 술 먹는 것도 안 좋아하지. 응?
그냥 맛있는 거 먹고, 노래방 가고, 노래방 진짜 많이 가고.
응. 노래방 가고, 어. 그리고 딱 10시 되면 딱 집에 들어가고.
음.
그게 다였어. 그리고 카페 가서 죽치고 앉아있는 거 좋아하고.
어, 맞아. 맞아.
<clears throat> 성격이 약간 비슷했어.
음.
그러니까 나대는 거 안 좋아하는 성격, 둘 다.
그니까.
조용히 있는 거 좋아하는 성격.
그니까. 그니까 나는 시끄러운데 내가 시끄러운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근데 말 존나 많아.
저 말,
언제 한번 그랬던 적 있어. 중학교 때 내가 이제 짝꿍을 선택을 해야 돼. 짝꿍이 약간 셀프 자유였어. 그리고 얘랑 나랑 이제 셀프, <laughs> 이제 원래 같은 반에서 선생님이 정해주는 자리로 앉아야 되잖아. 근데 얘랑 나랑 이제 떨어져 앉았다가 이제 선생님이 앉고 싶은 데를 앉으래. 그래갖고 얘랑 나랑 앉았어. 그래서 씨발 생각보다 말이 너무 많은 거야. 그 얘가 중학교 때.
<laughs>
아니 뭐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사회 선생님이 애들아 이거 집중 이러면 옆에서 <laughs> 집중할게요 막 자꾸 요지를 하는 거야. 어머, 막 짜증나는 거야 어느 순간. 이 말 존나 많아. 지금 존나 얌전해진 거야. 와, 이게 나를 능가해. 나 지금 방송하는 이 말 많은 거를 능가하는 애였다니까.
음.
그리고 막 이제 막 가만히 있잖아. 그럼 얘가 내가 공부하고 있으면 아우 막 이지랄 갑자기 막 아우 막 이래. 그럼 막 얘 집중하게 딱 가만히 있잖아. 막 <laughs> 집중할 건데 막 요지랄 존나 잘해.
<laughs>
응? 응? 노래 안 들은 지 오래됐어. 나도 멜론 차트 안 믿은 지 오래됐어. 근데 그거 개선 안 하면 큰일 날 텐데. 음악 그 어플들도 언젠간 신뢰도가 떨어져서 분명 새로운 어플이 등장하면 그걸로 다 갈아탈 텐데, 그치?
그치.
그거 개선 안 하면 큰일 날 텐데. 돈이 돼서 냅두나? 기계로 그 사재기 같은 거 하는 거?
듣고 있나요? 나의.
그거 분명 음악 어플 같은 거 출시하는데.
오!
헉, 어머, 뭐라고?
김보경님, 김보경님.
어머, 보겸님, 오마! 5만원 선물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발라드 하나 내볼게요. 제목은 김러브 러브, 김보경 러브.
러브.
사랑한다 김보경. 이지랄. 어머, 5만원 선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제 노력의 결과를 말씀해 주는 것 같네요.
<laughs>
다 카페에서 씨발 좆도 힘들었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나도 발라드 내야겠다.
그니까,
요새 발라드 내면 다 술 들어가잖아.
그니까.
맨날 술 처먹고 취했대. 술 처먹고 취했어. 술 처먹고 널 좋아해.
맞아.
술 먹고 어디가 씨발 다 이지랄이야 제목. 씨발.
아주, 아주 그냥.
제목이 다 술 들어가 뭐.
우리도 하나 내.
그리고 다 헤어졌어 씨발.
맞아.
다 헤어지고 슬퍼. 족같네 진짜. 아유.
사랑은 하는 게 아니야.
어머, 방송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버퍼링 너무 걸리고 좀 지랄 맞다고 하네요. 뭐 어떻게 끝 꺼야지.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인사 한 번씩. 어머, 학두스 사랑해. 어머, 나도 사랑해 자기야. 알지 유리? <clears throat> 이제 정리하자. 여러분, 배꼽 인사하자. 여러분.
여기가 배꼽이야? 여기가 배꼽이야?
방송에 보여야 되니까.
그래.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clears throat>
안녕.